미국의 물리학자로 세계 최초의 핵무기 개발 프로젝트인 맨허튼 계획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한 오펜하이머는 1904년 뉴욕시에서 태어났다. 독일 출신의 유대계 미국인인 아버지는 양복사업에 뛰어들었고 기성복이 태동하는 시기라 오펜하이머 가족은 부유한 생활을 하였으며 부모의 엄청난 교육열로 하버드 대학교 화학과에 입학했다. 4년제 학사과정을 3년 만에 최우수 성적으로 졸업하고 그리스어, 프랑스어, 독일어 등 다양한 외국에 유창했다. 이후 케임브리지 대학교, 괴팅겐 대학교에서 공부하며 귀국하여 UC 버클리 대학의 교수로 임용되어 양자역학과 천체물리학 등에서 주목할 만한 성과를 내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1942년 맨허튼 계획이 시작되었다. 독일이 먼저 원자폭탄을 개발할지도 모른다는 우려 속에 루스벨트 대통령은 맨허튼 계획을 승인하고 오펜하이머는 6,000명의 연구원을 이끌고 프로젝트를 성공시켜 개발한 원폭으로 일본을 항복시키고 태평양 전쟁을 끝냈다. 전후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폭 참상이 알려지면서 오펜하이머는 핵무기에 대한 회의론자로 돌아서게 되었으며 소련이 1949년 원자폭탄과 수소폭탄 개발에 성공하자 미국 정부의 의도로 빨갱이로 몰리고 모든 공직에서 쫓겨나게 된다. 원자폭탄의 사용은 스스로에게 무거운 죄책감과 좌절감을 느끼게 했으며 소련의 스파이로 몰려 모든 공직에서 쫓겨나 후두암에 걸려 생을 마감했지만 2022년에 이르러서야 소련의 스파이라는 혐의를 벗고 완전히 복권되었다. 다음은 로버트 오펜하이머의 명언입니다. 이제 나는 죽음, 세상의 파괴자가 되었다. 우리는 돌연히 뿌리 깊이 세계의 본성을 바꾸어버린 끔찍한 무기를 만들었다. 그것은 우리가 자란 세계의 모든 기준으로 봤을 때 악 그 자체이다. 그 누구도 자신이 얼마나 아는 것이 없는지를 깨닫지 않고서 대학을 떠나서는 안 된다. 실수를 바로잡는데 10년이라 걸린 사람이라면 대단한 사람이다. 자연 세계에서는 비밀이 없다. 오직 사람의 생각과 의도의 비밀이 있을 뿐이다. 도덕 없이 지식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세상이 완전히 변할 것을 우리는 알았다. 어떤 사람은 웃었고 어떤 사람은 울었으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어린 시절에 나는 세상이 잔인함과 비통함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악을 부정한다면 우리의 인간성을 말살시키는 것이며 우리 자신들의 운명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 속에 있는 악을 다룰 수 있는 가능성마저도 빼앗는 것이 된다. 과학의 가장 중요한 측면은 실제 세계의 진실을 이해하는 것이다. 과학이 결코 전부가 아니다. 그러나 과학은 아름다운 것이다.